안녕하십니까, 슈반라이프의 제키입니다.
People were afraid of him.
지금 보시고 계신 화면은 마이클 조던이 평소에 연습 경기 때조차 팀원들을 어떻게 이끌고 어떤 분위기를 조성해서 지금의 위치에까지 왔는지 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
They were his teammates and we were afraid of him. And there was just fear. Fear factor of, of M J was so, so thick.
와, 마이클 조던은 말까지 멋있습니다. Obstacles don't have to stop you. If you run into a wall, don't turn around and give up. Figure out how to climb it, go through it, or work around it. 장애물 때문에 포기하지 말고 해결법을 찾던가 그 장애물과 같이 함께 일하던가 뭐 그런 식으로 자신만의 어떤 솔루션을 찾으라, 이런 명언 같습니다. 참 멋있지 않습니까? 앞선 영상에서 보셨듯이 여러분들이 눈치채셨을 거예요. 조던이 왜 이렇게 나오냐 하면 제가 조던이 가장 생각나는 신발을 리뷰하려고 지금 여러분들 앞에 있습니다. lost and found 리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카고 겉 박스부터 볼게요. 겉 박스는 팔십육 년도 그 느낌을 살려서 약간 빈티지스럽게 이렇게 제작을 한 것 같습니다. 허름한 박스처럼 보이는데 사실상은 허름한 박스가 아니라 그냥 일반 박스에 빈티지스러운 멋을 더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jordan1 박스에서 보시던 거와 같이 스우시라고 뭐 적혀 있고, 그리고 번호가 보이지 않을 거예요. 흐릿한 번호가 찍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빨간색 스탬프가 찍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겉박스를 제거하면 이 용지가 나오죠. 이 용지는 여러분들이 resell을 할 때 꼭 필요한 필수 액세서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중개업체에 팔건 간에 이 필수적으로 필요한 용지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재확인을 하시고, 어, 넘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receipt, 옛날 receipt 형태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리고 팔십육 년도 팔월 삼십일 날 뭐 final sale로 뭐 얼마 주고 샀다 뭐 이런 용지를 좀 재미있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용지가 노란색인데 뒤쪽을 보면 흰색이죠. 네. 그래서 이게 좀 특이하다. 보통의 이런 영수증은 jordan1 박스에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복각되는 느낌을 제대로 살려주기 위해서 이 영수증까지 첨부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잃어버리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박스 안에 용지가 있습니다. 무지 속지가 일단 하나 있고요. 무지 속지가, 어, 제일 처음으로 이제 쌓여져 있는 거죠, 신발에. 그 다음에 그 바깥에는 이런 마이클 조던이 광고하는 모습, jordan1 시카고를 광고하는 모습의 그런 프린팅이, 어, 들어가 있습니다. 이 광고하는 모습 이 어디서 나온지 자세히 모르겠는데요. 이게 아마 신문에 광고가 되었던 형태로 이렇게 어, 속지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속지도 어, 필수적으로 아마 필요하지 않을까. 여러분들이 뭐 신을지 안 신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필수 액세서리, 요 프린팅된 속지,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영수증은 꼭 챙겨서 같이 신발 박스 안에 넣어주시면 아마 어, 검수자들이 어, 신속하게 검수를 해줄 겁니다. 요즘에 이 jordan1 high에 대한 여러분들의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 않습니까? 약간 신어봤더니 불편하다, 어, 난 로우가 좋다, 이러신 분들이 많을 텐데, 사실 제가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jordan1 high 같은 경우에는 이 끈 있죠. 이 끈 같은 경우가 고무끈으로 대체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고무끈은 여러분들이 돈 주고 사시는 거죠. 제가 추천드리는 jelly shoe lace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여기다가 이제 검은색이든 흰색이든 끼워 맞춰서 신으면 정말 jordan1 로우에 못지않게 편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 어, 이거는 뭐 다른 얘기로 제가 빠졌지만, 처음에 여러분 딱 신발을 보시면 신발끈 끼우는 곳에 검은색, 흰색이 이렇게 체결된 상태로 어, 신발끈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중고 거래를 하시거나 할 때 이 한 개만 체결돼 있거나 이러면은 약간 어, 의심을 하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중고를 거래하실 때 최대한 손대지 않은 물품을 거래하시길 바랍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검은색만 체결돼 있거나 하얀색만 체결돼 있으면 가품에 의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발매일 전부터 가품이 많이 풀린 제품으로서 여러분들이 주의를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끈 같은 거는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고, 이 개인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크랙 같은 경우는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크랙이 여기 옆면에도 있죠. 다 크랙으로 이루어진 그런 소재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딘가에 찢기거나 뭐 눌려서 이 크랙 소재들이 떨어져 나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한 가죽 재질이 하이지만 거의 미드급 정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이 빨간색에 들어가는 그 가죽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실착용으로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예쁘긴 예쁩니다. 아 그리고 아 나 당첨 왜 안 되는 거지? 나 엄청 응모했는데 당첨이 안 되네요. 그러니까 아무튼 이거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 저에게 이 신발을 리뷰할 수 있도록 빌려주신 땡준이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시카고의 옛날 느낌을 살려서 그런, 그런가 약간 가죽이 옛날 형태의 가죽인 것 같습니다. 약간 빳빳한 가죽 그런 느낌이 더 강해요. 그리고 tongue tab에 보면 그런 식으로 나이키 에어가 세워져, 새겨져 있고, 뭐 R 로고는 사실 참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안쪽에는 tongue tab이 원래는 흰색이지 않습니까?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이실 거예요. 약간 핑크 느낌이 나는 그런 tongue tab입니다. 흰색이 아니에요. 핑크 느낌이 나는, 핑크색이 감도는 그런 tongue tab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이키 에어라고 뭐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뒤쪽에 힐 탭 있죠? 힐 탭 요, 요 검은색 부분 뒤쪽에 크랙된 부분 중에 약간 개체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유념해 보시고, 곰팡이가 가끔 서려서 오는 그런 제품들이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제품을 구매하시고 꼭 확인하길 바라겠습니다. 그 곰팡이 된 제품은 저도 받고 싶지 않아요. 아, 그거는 아, 좀 오버 아닌가? 그거를 꼭 곰팡이 난 상태에서 신는다고 하면 제가 뭐라고 할 말은 없는데 저는 그런 건 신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글을 봤는데 어떤 분은 이제 여기가 되게 딱딱해요. 여기가 jordan1 그 제가 신고 있는 그 브라더후드랑 비교하면 가죽 재질은 브라더후드가 완전 넘사벽으로 뛰어나다. 편한 것도 그렇고. 근데 여기를 눌러보면 딱딱합니다. 그래서 발볼 있으신 분들은 아마 반업 정도 더 하시면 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어차피 없으니까 뭐 신을 생각은 없습니다. 당첨이 돼도 제가 신을지는 모르겠어요. 이쁘긴 한데 아마 좀 불편한 느낌을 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형태 반쪽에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글씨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중고거래를 하시거나 이럴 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어, 최대한 어, 제가 클로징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속지는 약간 이 거칠거칠한 느낌의 속지입니다. 깔창을 보면 여기 이런 식으로 드림 쉘, 아 쉘이 아니라 드림 셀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랑말랑한 소재, 예전 조던이지만 이런 말랑말랑한 드림셀 소재로 써서 쿠션력을 조금 높인 것 같습니다. 옛날엔 이 깔창이 아니었죠. 이 옆면이 파란색인 그 조던에 딱 붙어, 조던 그 인솔에 딱 붙어서 이 깔창을 떼내지 못하는 그런 소재로 알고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검은색 두 줄에 어, 흰색 두 줄이 이렇게 테이프질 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테이프질은 어, 딱 하나만 사용되었고 어, 흰색 테이프로 어, 이렇게 고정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여러분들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이면 그 스타일 코드라든지 이런 걸 잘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전체적인 쉐입은 이런 식이고요. 뭐 뒤에서 보면 쉐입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 오뚜기 모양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조던 보르도 하이 같은 경우에는 이 옆면이, 아, 이 뒷면이 여기가 살짝 들어가고 여기가 또 이렇게 위로 뻗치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그 위쪽을 향해서 입, 입을 벌리고 있는 형태죠. 약간 이런 쉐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따로 또 제가 말할 수 있는 거는 여기 윙 로고인데, 윙 로고가 약간 음, 튀어나오게 이렇게 제작이 됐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만져보면 어, 볼록볼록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조금 어, 다른 형태의 윙 로고가 사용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만져보면 조금 음, 기존의 윙 로고의 그 느낌과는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여기 곰팡이 피었다고 해요. 곰팡이 핀 개체가 있고 하다고 하니까 아, 냄새 맡기가 좀 그런데 일단 맡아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뭐 냄새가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그냥 음, 그냥 jordan1 high의 약한 공장 냄새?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잘 모르겠네요. 이건 공장이 어디냐면 엑스씨라는 공장에서 만들었네요. 여기 탭을 보면. 음. 어, 아무튼 냄새는 뭐 그저 그렇습니다. 뭐 항상 뭐 신발에 본드 냄새 나거나 이상한 냄새 나거나 둘 중 하나겠죠 뭐. 아무튼 리뷰는 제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여러분들에게 막 설명해 드릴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outsole 있지 않습니까? outsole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일어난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약간 하얀색, 그 어떤 정확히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들이 혹시 그 타일 아시죠? 타일 붙이면 매지라고 있습니다. 매지. 그 매지를 약간 살짝 밟았을 때, 매지를 살짝 밟고 닦아냈을 때 딱 그 느낌입니다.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colorway는 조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주 best of the best죠. 신는다 하면은 상당히 아마 눈에 띄는 그런 색깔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리뷰는 이 정도로 하고요. 어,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행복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